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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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스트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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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 오컬트 이스트 오컬트 3 2 1 이스트 이 웨스트로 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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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인사이드 몬스터 캣 W 몬스터 캣 W 웨스트로 좀더 웨스트로 좀더 웨스트로 좀더좀 빨개 빨개 웨스트로 쭉가봐요 이거 신발수 와야 신발색 와야 돼 오컬트 깔아주고 사우스 웨스트로 더 와야 사우스 웨스트로 더 와야 더와더와더 사우스 웨스트와 신발색 와 신발색 와 루이님 신발 수고啊, 신발 수고啊, 신발 수고啊, 신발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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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도와야, 도와야 돼, 도와야 돼, 도와야 돼, 도와야 돼, 도와야 돼, 도와야 돼. 돼. 놀 수볼 준비, 놀세, 쓰리, 투. 원, 돌세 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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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스로웨스 다리 건너가요 anyway. 다리 건너가요웨스 사우스로, 다리 건너서, 사우스로, 다리 건너서, 사우스로, 앞에 힐업 주시고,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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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님 최대한 나와야 돼, 에로님 최대한 나와야 돼, 버킹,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웨스트사우스웨 사우스로, 사우스웨스로사우스웨스로사우스웨스트 사우스로, 스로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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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사스로 사우스로, 사스로웨스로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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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사스 사우스로, 웨스 사우스로, 사스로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스로스로스 사우스로, 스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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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로 다리로 와요 다리로 와요. 놀스 웨스 볼 준비하고 다리로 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 다리 더 건너가요. 더 건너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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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건너가요. 건너가요건너가야건너가야 놀스 웨스트 볼 준비 놀스 웨스트 볼 준비 놀스 웨스트 볼 준비 놀스 웨스트 3 2 1 놀스 놀스 웨스 놀스 이스트로 하이 이스트로 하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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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켜줘 앞에 켜줘 저못 가요 시야 엄청 밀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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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홀드 한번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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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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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뭐라> 오케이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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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님리좀 <laughs> 해주세요. 해주세요 우리 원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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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be West West it 4 3 2 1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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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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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홀드 이거 홀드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이거 디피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아안안안안안안안 오케이 오케이 피라 피라 피라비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조스티 인사이드 켰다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마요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마땡겨온거볼 거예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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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나 봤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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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볼 준비, 웨스트 ]ancies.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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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드 웨스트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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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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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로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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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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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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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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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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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이스 이스로, 이스로, 이스 이스로, 이스로, 이스 이스로, 이스로, 이 이스로, 이스로, 이로 이스로, 이스로, 이스이이스이스스이이 웨스 둘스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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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스웨스 둘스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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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스고 슈퍼스고 오카마코 둘스에 도와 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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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돼, 토카에데 토카에데 둘스이스 웨스트 불리 웨스트 물따리 웨스 물따리 웨스트 물따리 물따리 물따물따 웨스트 물따리 물따물따 웨스트 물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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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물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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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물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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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물따리 물따리 물 웨스트 물따리 웨스트 물따리 물따리 웨스트 물따리 물따 웨스트 물따리 웨스트 물따리 웨스 웨스트 아다시 다시 이스로 신발 이스로 신발 파이 4 3 2 1 이스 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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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웨스이쓰사스웨스트 카이팅 사우스웨스트 카이팅 사우스웨스트 카이팅 사스웨스트로 카이팅 사우스웨스트로 이팅사스웨스트로이팅사스웨스트로이팅사스웨스트로사스스스스스스스스다치 우드브릿지 지날 거야 우드브릿지 지날 거야 사스스사우스웨스트 사우스로 사이스스 앞에 빨리 당겨 줘사우스스스스스드 우드브릿지 우드브릿지 무시해 제대로 안 무서 우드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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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스웨스트 볼 준비 건너고 여기서 울대 여기서 울대 여기서 울대 여기서 홀드 놀스웨스트 5 3 2 1 놀스웨스트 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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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웨스 건너야 돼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이거 개아플 거야 개아플 거야 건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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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야 돼건너서 꼈다 건너서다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건너서 꼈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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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사우스웨스트로 포지션 사우스웨스트로 포지션 우리 페이크 아 카이팅 사우스웨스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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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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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아파 안 아파 막아 막아 로볼준로 히럽 살짝 히럽 살짝 히럽 인사이드 큐터 인사이드 큐터 인사이드 큐터 인사이드 큐터 큐터 컷컷스 샬로 파이 5 0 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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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 사우스 웨스팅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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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카이팅 할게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 웨스트 들 웨스트 웨스트 아니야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야 웨스트 물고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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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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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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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더 웨스트로 더 웨스트로 더 웨스트로 더 웨스트로 더 쭉쭉 더 웨스트로 외수로 쭉쭉 더, 쭉쭉 더, 쭉쭉 더, 외수로 외수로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더 가요 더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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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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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더가더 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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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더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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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 o 로 t 수로 e s t e r n Northwestern, c h 수 l t o n Northwestern, n o r t h w e 로 t e r n n o r t h w e s t e r 스 Northwestern, n o r t h w e 가요 e r n 가요 r t h w 스 s t e r n Northwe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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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 r t h w e s t e 로로우로 a s t e a s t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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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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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l isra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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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s r a e 로이 s 로 쭉쭉 l israel i s r a 이 l israel i 이스로 e l israel israel 이 s r 더더 l i 더더더 e l i 더더더더더더더 r a e 더더더 r a e l i 이 r a e l isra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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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r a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israel i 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 r 사우스 이스 카이팅, 사우스 이스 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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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팅. 건너가서 틀어 막을 거야. 건너가서 틀어 막을 거야. 이거 큐터 파면서 와요 켜터 파면서 와요 켜터 파면서 건너와요 건너와건너와건너와 건너와서 건너와, 건너와. 홀 건너와서 사우스 다시 사우스 아니놀수 있을 포지션 놀수 있을 포지션 이번에 놀수있갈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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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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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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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걸기대기대기대기대기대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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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기대기대기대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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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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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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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줄게 히로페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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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대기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저 해놓어 켰다 해놓어 켰다 해놓어 켰다 칼팅 칼팅 켰다 따라가지 말고 켰다 막 켰다 막 켰다 막 우리 5천 남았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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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기사들 너무 좋아. 대기 대기 인사이드. 아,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들, 웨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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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여러스들오늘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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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i n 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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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스 n g w a l k i 수 이스펙 l 우 i n g w a l k 이 n g w a l k 서 n g w a l k i n 포션 파 포션 파 포션 w 포션 k 포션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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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i n g 드 a l k 인사이드 a l 쳐줘 n g walking, walking, w a l k i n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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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컬트로 발고 치고 다시 뺄 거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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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보 맞지 마시고 대기 대기 오컬트 카라 오컬트 카라 오컬트 카라 놀수있게 five f t 놀수 있게 깨 컴백 컴백. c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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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서 중간에서 올드 중간에서 올드 중간에서 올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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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것 같은데 아플 것 같아 웨스워킹 워킹 워킹 여러분들 워킹 워킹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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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s h p u s s h p u 푸시푸시 푸시, 큐탑! 저스트 큐탑 저스트 큐탑 저스트 큐탑 p 스 u 스 t cut up, 푸 u 푸 t 푸 u 푸 u 푸 nullsess, push, 스 u l l s 스 s 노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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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골 해골! 이 건방진 새끼 s h push, push, nullsess, pull c a t r t s